안녕하세요, 아재 게임방입니다. 어, 오늘 같이 볼 트레일러는 헬블레이드 투라고 합니다. 그 세누아의 전설? 세누아 사가? 뭐 그러는데 여기 나와 있, 나오는 주인공이 이름이 세누아죠. 그래서 세누아의 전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부제가 붙은 것 같은데, 아무튼 헬블레이드 투라는 게임인데요. <clears throat> 저는 개인적으로 전작을 굉장히 재밌게 해서 어, 나름 굉장히 그 기대하고 있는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에 몇 안 되는 게임 리뷰 영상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 헬블레이드 원에 대한 리뷰 영상인데요. 그렇게 리뷰 영상을 따로 제작할 정도로 꽤나 저한테는 재밌었고 좀 신선한 게임이어가지고 헬블레이드 투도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어, 언제 공개된지 잘 모르겠어요. 이천, 이천십구 년일 거예요. 아니다. 아, 이천이십 년에 어, 티지에이에서 아마 그, 그 공개가 된 것 같은데, 그 공개된, 음, 헬블레이드 투 트레일러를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시작합니다. 음. 네, 닌자 시어리에서 만들었죠. 어, 아, 세누아. 아, 좀 뭐야? 뭐야? 뒤에, 뒤에 애들은 뭐야?
어, 임팩트가, 임팩트가 상당하네요. 엑스박스 시리즈 X. 그렇지. 그렇지. 플스로는 안 나옵니다. 이 게임이. 지금 아직 알려진 바로는. 음. 자, 게임의 트레일러를 보고 왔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굉장히 좀 강렬하죠. 어, 세누아는 뭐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그 조금 독보적인 여성 캐릭터 중에 하나인데요. <clears throat> 이 세누아를 다시 볼 수 있다는 거 기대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 기대하는 점 세 개, 그리고 걱정하는 점 세 개. 뭐 지금 이 시점에서 얘기하는 게 좀 웃길 수도 있는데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하는 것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자, 제가 기대하고 있는 점 첫 번째는, 어, 당연히, 어, 세누아, 세누아를 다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 제 바탕화면, 뭐 제가 뭐 항상 바탕화면을 이걸 쓰진 않고 있는데, 아, 그 한번 만들어 봤어요. 아, 제가 만든 건 아니지. 예, 어디 이미지가 있길래 제가 연출해 봤는데, 예, 세누아를 다시 볼 수 있다는 거, 그것만으로도 저한테 굉장히 큰 기대감입니다. 왜냐하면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개인적으로 굉장히 강렬했고 임팩트 있었던 여성 캐릭터예요. 뭐 다른 뭐 툼레이더도 있고 뭐 또 누가 있을까? 뭐 그 전에 제가 소개했던 리틀 나이트메어 투의 식스. 근데 뭐 식스는 여잔지 남자인지 좀 모르고, 그리고 또 여성 캐릭터 또 누가 있지? 음, 뭐 옛날에 미러스 엣지? 뭐 미러스 엣지 같은 경우는 뭐 그게 뭐 여성이라서 뭐 대단했던 건 아니니까. 뭐 아무튼 여성 캐릭터 중에 제가 볼 때 가장 강렬한 캐릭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어, 이 헬블레이드 원은 정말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게임이에요. 물론 이제 <clears throat> 아까 영상 보셨지만 게임 자체가 되게 고어하고 약간 호러의 좀 게임이라, 어, 조금 이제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한번 해보셨으면 하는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세누아에 대한 연기력, 그리고 세누아에 대한 어떤 그 표현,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어, 뭐 이 정도는 스포는 아니니까 얘기를 좀 해드리면은, 세누아는 약간 정신병이 있는 사람이에요. 정신병 하면 좀 그런데 조현병이죠. 조현병을 좀 앓는 캐릭터? 라고 좀 얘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닌자 시어리가 이 세누아의 캐릭터를 위해서 그 조현병에 대한, 어, 연구를 하기 위해서 실제 조현병 환자, 그리고 조현병 환, 조현병에 대한 또 유명한 의사들을, 어, 인터뷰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좀 이 캐릭터를 좀 더, 어, 정확하게 또 완벽하게 표현할 수 있을까에 대한 연구를 했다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 게임을 해보시면은 <clears throat> 환청이 들리고 환각이 이제 나타납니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액션을 띈 퍼즐형 어드벤처, 어드벤처인데 퍼즐이 굉장히 그, 그런 어떤 시각적인 어떤 환각 이런 걸로 퍼즐을 푸는 게 되게 많아요. 굉장히 참신했죠. 그 부분은. 이제 물론 뭐 전투는 좀 밋밋하긴 했는데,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이 세누아에 대한 이 캐릭터를 연기한 사람이 어, 전문 배우가 아니라 닌자 시어리에 있었던, 지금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닌자 시어리에서 실제 근무를 하고 있는 어, 직원이에요. 예, 뭐 제가 알기로는 뭐 돈이 좀 없어가지고 <laughs> 아, 그 배우를 섭외할 수 있는 돈이 좀 없어가지고 그렇게 했다고는 들었는데, 아무튼 닌자 시어리에서 다른 일을, 일을 뭐 하고 있었던 이제 여직원을 이제 음, 이 세누아의 연기를 위해서 모션 캡처 배우로 활용을 했다. 활용? 활용이면 좀 그렇구나. 예, 그렇게 연기를 했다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 이 그 배우가 다시 뭐 트윗에 뭐 이, 어, 이 헬블레이드 투 관련된 어, 모션 캡처 관련된 그 부분을 트윗을 올렸다고 하는데, 네, 아무튼 뭐 제 생각에는 전문 배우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꽤나 훌륭한 연기력을 어, 보여줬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또 세누아는 처음에 제가 이 게임을 할 때는 그랬어요. 아, 도대체 얘가 왜 이래? 뭐, 아, 환자인 건 알겠는데 얘가 도대체 왜 이렇게 어, 그 고난을 겪으려고 하는 것인가? 왜냐면 스스로 그 고난을 선택을 하거든요. 근데 그 스토리를 좀 보면은 어, 스포가 될 수 있어서 말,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어, 굉장히 그, 어, 좀 짠해요. 짠하고, 음, 글쎄요. 그, 제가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거는, 야, 그 인간이 어떤 그 절망을 느낀다면, 어, 그 절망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는, 어, 단연 이 게임이 어, 압도적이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아, 그 세누아의 어떤 절망? 이런 것들을 좀 어, 플레이하는 내내 느꼈었던 것 같아요. 그렇듯이 어, 게임에 대한 표현력과 이런 부분이 상당히 훌륭을 해서, 훌륭해서 그 한번 이 게임을 안 해보신 부, 안 해보신 분이라면 꼭 한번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헬블레이드 투가 출시되기 전에요. 자, 아무튼 이 세누아를 다시 볼 수 있고, 어, 그 세누아의 모험을 계속 이어갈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기대하고, 어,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두 번째 기대하는 부분은 제가 첫 번째 그 헬블레이드 원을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건데, 이 그, 어, 월드를 구성하고 있는 이, 어, 연출과 분위기, 이 부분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상당히 뛰어나요. 특히나 이 조현병을 앓고 있는 세누아, 아니, 물론 조현병을 앓고 있다라고는 얘기 안 했어요. 그, 그 어떤 공식적인 얘기도 없지만 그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할게요. 그런 어떤 정신적인 어떤 좀 뭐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어려움을 겪는 주인공의 시각에서, 어, 어떻게 월드가 보이는지, 그리고 그 주변의 환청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들리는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부분들의 표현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 월드에 대한 그 어떤 디자인, 이 디자인이 굉장히 그 뛰어나요. 물론 이제 <clears throat> 어, 그 시대적 배경이 어딘지는 뭐 저는 잘 모르겠지만, 어, 뭐, 뭐, 뭐 그래요. 뭐 악마도 나오고 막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게 어, 뭐 악마가 나온다라는 것 자체를 저거 자체만 놓고 보더라도 이게 시대가 어디다, 이게 뭐 중요하겠습니까? 아무튼 뭐 그런 어떤 그 어떤 공간을 만들어내는 그, 어, 그 능력, 그 공간을 창출해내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어, 비지엠도 그렇고요. 그리고 또, 또 사운드 이펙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나 이 세누아가 이제 어떤 환청을, 어, 겪을 때 그 주변에서 들리는 여러 가지 이제 사람들의 잡음소리, 사람들의 어떤 귓속말 이런 것들이, 어, 너무나 뛰어날 정도로 표현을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 제가 볼 때는 원보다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예? 물론 원만큼만 해도 굉장히, 굉장히 뛰어난 거예요. 근데 투에서는 조금 더 풍성한, 어, 어떤 공간에 대한 창출, 그리고 어떤 여러 가지 이제 사운드 이펙트, 그리고 아까 이제 트레일러에서 봤지만, 어, 효과음, 어떤 그리고 비지엠 이런 것들이 조금 더 훌륭하게, 어, 디자인돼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뭐 말씀드렸지만 닌자 시어리에서 만들었어요. 닌자 시어리는 <clears throat> 제가 닌자 시어리 게임을 뭐 여러 개 해보진 않았지만, 어, 제 마-, 제 개인적으로는, 어, 저기 데메크, 예, 데빌 메이 크라이만 보더라도 어떤 가상의 어떤 존재하지 않는 공간을 창출해내는, 공간을 어떻게 디자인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판타지든 아니면은 뭐 지금 이 세누아가 이제 일 편에서 나왔던 그 어떤 세계, 그러니까 약간 어떤 지옥과 어떤 현실과 그 사이에 어떤 경계에 있는 그런 느낌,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월드 디자인, 그리고 어떤 그래픽 이런 부분은 어, 굉장히 뛰어나게 잘 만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투가 더 기대됩니다. 투는 어느 배경으로 하고 있는지, 그 또 그 배경이 얼마나 디테일하고 아름답고, 아름답게? <laughs> 아름답진 않은데 디테일하고 어, 그 스토리에 맞게끔 잘 구성이 될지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번째 기대하는 부분은 바로 어, 뛰어난 어떤 월드 디자인과 그리고 어, 사운드 이펙트, 뭐 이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기대하고 있는 부분은 바로 스토리입니다. <clears throat> 어, 스토리 있는 게임입니다. 이거는요. 그리고 헬블레이드 원 같은 경우도 있었으니까 당연히 투도 있겠죠. 그리고 이 게임이 스토리가 없다? 그러면 좀 안 돼요. 예? 그러면 절대 안 돼요. 어, 스토리가 있는데 어, 그 헬블레이드 원 같은 경우 열린 엔딩으로 어, 마무리가 됐죠. 그래서 도대체 해, 이 주인공 세누아가 겪는 것들이 현실일까? 아, 이거 스폰가? <laughs> 하여튼 현실일까? 아니면은 세누아의 어떤 환각일까? 뭐 이런 부분들, 이렇게 좀, 물론 제가 생각하는 것도 틀린 엔딩일 수가 있어요. 뭐 열린 엔딩 자체가 맞고 틀린 거에 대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어, 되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어, 이건가 저건가 좀 애매하게 엔딩이 마무리됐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열린 엔딩도 괜찮아요. 열린 엔딩도 제 나름대로는 이런 어떤 좀 미스테리하면서 좀 이런, 어, 이런 주인공 자체가 좀 여러 이제 정신적인 문제를 겪고 있는 주인공이기 때문에 열린 엔딩으로 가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좋았다고 봐요. 그런데 제가 one을 하면서 열린 엔딩 때문에 스토리가 좋았다라는 게 아니라 그 세누아가 왜 그런 고난의 길을 걸 수밖에 없었는지 그 부분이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아, 한 사람이 정을 절망이라는 거를 끝없이 느꼈을 때 어떻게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어, 이 헬블레이드 원을 하면, 원을 플레이하면서 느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 게임 그 스토리 자체가 그 게임의 주인공 또는 등장인물을, 인물에게 좀 확 몰입이 될 수 있게끔 하는 요소라고 좀 보거든요. 그래서 스토리가 어, 플레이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어, 공감이 된다. 그러면은 플레이어가 어, 실제 이 캐릭터에 몰입하는 게 더 쉽죠. 더 잘 빠져들고요. 근데 또 그렇지 않다. 개연성도 부족하고 이게 뭔지 좀 약하고 뭐 임팩트가 좀 없고 이러면은 아, 얘가 굳이 왜 이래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투도 열린 엔딩도 좋다 이거예요. 근데 헬블레이드 원보다 조금 더, 어, 원도 좋았지만 원보다 조금 더 스토리가 좀 좋아질 거를 전 기대하고 있어요. 기대하고 있고, 어, 그런 부분에서 헬블레이드 투가 원을 좀 뛰어넘었으면 하는 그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기대하고 있는 부분은 바로 헬블레이드 투의, 그리고 또 세누아의 전설이라고 하니까 세누아의 어떤 저희가 모르고 있는 아직 남은 스토리, 그 스토리가 제 세 번째 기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걱정거리 첫 번째입니다. 음, 걱정거리는 좀 뭐 약간 사람마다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기대하는 부분도 다를 수 있겠지만, 근데 제가 걱정하는 부분은 전투예요. 전투가 그 다른 유저들도 헬블레이드 원을 플레이하면서 많이 얘기했던 부분이 좀 전투가 밋밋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사실 좀 밋밋하긴 해요. 근데 이 장르가 <clears throat> 어, 중간중간에 퍼즐도 나오고, 그리고 기본적인 어드벤처를 이제 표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스토리를 이어가기 위해서 어, 세누아가 퍼즐을 풀고 적과 싸우고 하면서 이제 어, 정해진 길을 하나하나씩 이제 걸어가는 거죠. 근데 어, 그 아예, 아예 뭐 전투가 없었다면야 뭐 그럴 수 있는데 전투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전투가 좀 밋밋해요. 그리고 또 보스전도 중간중간에 나옵니다. 근데 보스전이, 물론 보스전도 이렇게 그런 건 있어요. 보스마다의 어떤 패턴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경험했던 헬블레이드 원의 어떤 전투는 어, 조금 어, 그냥 이제 피하고 치고, 예? 그리고 어떤 얘의 어떤 특수 기술이 있습니다. 어떤 상태에서 상대가 느려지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 뭐 그게 너무 이제 반복적이다 보니까, 그렇다고 뭐 전투가 너무 되게, 되게 복잡하고 화려해야 된다, 기술이 많아야 된다 이런 건 아닌데, 아, 약간 좀 전투가 좀, 어, 다른 부분에 비해서, 어, 조금, 조금 떨어지지 않나. 그리고 보스전은 조금 더 좀 독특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그래서 헬블레이드 투에서도 약간 걱정스러운 부분이 바로 그 전투 부분입니다. 전투가 원만, 원처럼 좀 밋밋하거나 좀, 좀 이렇게 적들도 약간 좀 바보가, 바보스러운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그 난이도가 있습니다. 난이도가 있는데, 어, 난이도가 있지. 제 기억엔 그런데, 그래서 난이도별로 뭐, 뭐 그런 것도 있어요. 뭐 여러 번 죽으면 기본적으로 얘의 어떤 뭐가 깎이고 그게 영이 되면은 뭐, 뭐 처음으로 돌아간다 뭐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사실 그거는 루, 그거는 이제 뻥이었다고 드러났고, 그래서 뭐 저는 이제 뭐, 뭐 노멀 난이도로 하니까 그런데, 노멀 난이도로 해도 그리고 또 뭐 되게 어려운 난이-, 난이도로 한다고 쳐도 기본적으로 얘가 이제 취할 수 있는 전투 스킬 자체가 그렇게 뭐 스킬 자체가 뭐 늘어나는 거 아니니까, 그래서 조금 전투가 좀 밋밋한데 헬블레이드 투 같은 경우도 좀 전투가 밋밋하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약간의 어, 걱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한테는 그러니까 밋밋한 거와 쉽, 밋밋하고 알찬 거하고 그리고 쉽고 어렵고 하고는 조금 더 다른 영역이니까, 근데 좀 다양한 전투 스타일이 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다. 그렇다고 게임이 너무 어렵게 나오면 안 되겠죠. 저 같은 사람도 있으니까. 근데 아무튼 전투의 밋밋함이 저의 첫 번째 걱정거리입니다.
자, 그 두 번째 그, 어, 걱정거리인데, 어, 최근 들어서, 어, 뭐 어떤 장르의 어떤 대세, 대세화 이런 것 때문에, 어, 괜히 뭐 그 다 그냥 그 대세를 따라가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같은 경우가 그랬죠. 더 이상 그 오픈 월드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다른 어떤 잘 나가는 게임들 같은 경우도 차기작을 낼 때, 아, 요즘 오픈 월드가 대세래. 야, 오픈 월드 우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오픈 월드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어, 작년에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투를 할 때만 해도 맵을 펼치고 뭐 이렇게 뭐 지역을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설마 오픈 월드야? 정말 그러지 마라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갓 오브 워 같은 경우도 이 오픈 월드는 아니겠지? 근데 갓 오브 월드는 오픈 월드라고 보긴 좀 어렵겠죠. 어렵겠죠. 근데 갓 오브 워의 이제 앞으로 나올 라그나로크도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바로 그겁니다. 괜히 엄하게 오픈 월드 따라 했다가 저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꼴 날 것 같아요. 자기가 잘하는 부분 그리고 그 게임에 맞는 장르를 선택해서 갔으면 좋겠어요. 오픈 월드가 대세고, 야 사람들 오픈 월드 좋아하는데 오픈 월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괜히 어, 야 오픈 월드로 우리 가야 돼 해서 갔다가 사이버펑크 보세요. 그렇게 예, 한순간에 훅 갑니다. 오픈 월드를 어, 미리 준비를 해가지고 충분히 준비를 해서 어, 현재 게임하고 접목시키는 건 괜찮은데 어줍지 않게 오픈 월드를 섞었다가는 예, 이미 오픈 월드에 대해서 어, 유저들이 눈높이가 높아져 있어요. 예, 유비소프트 때문에. 어떻게 그리고 또 유비소프트가 오픈 월드에 어떻게 보면은 가장 이제 아, 이 정도는 돼야 오픈 월드다라는 최소한의 어떤 기준을 갖고 있는 것 같아. 근데 유비 오픈 월드를 뭐 사람들이 조금 이게 폄하하고 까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예, 그 정도면 괜찮다고 봐요. 예. 근데 그 정도도 못 미치는 게임들이 오픈 월드를 표방해서 나오니까 좀 걱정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헬블레이드 투도 아 제발 그 닌자 시어리가 그런 결정을 내리진 않겠지만 야 우리도 오픈 월드 가자. 야 오픈 월드 대세다. 어? 사용자들 오픈 월드 좋아한대. 우리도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러면서 오픈 월드로 오픈 월드 요소를 집어넣고 억지로 오픈 월드처럼 보이려고 노력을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런 게 제 개인적인 걱정스러운 두 번째 걱정거리입니다. 제발 오픈 월드 하지 마세요. 예? 아, 그 전작만처럼만 나와도 굉장히 훌륭하게 만들어진 거니까 뭐 저한테는 제발 오픈 월드 같은 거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마지막 걱정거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트레일러를 좀 봤지만 어, 약간 그 호러로 가는 게 아닐까라는 좀 걱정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헬블레이드 원 자체도 어, 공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근데 공포스럽다기보다는 약간 고어한 거죠. 그러니까 막 어떤 문에서 막 피가 쭉 흘러내린다든지 이렇게 약간 좀 그렇다고 뭐 어떤 이렇게 살아 그 적을 죽일 때 뭐 이렇게 뭐 피가 난사되고 뭐 그런 거는 별로 없었는데, 그래도 뭐 공, 중간중간에 그 월드의 디자인 자체가 약간 고어해요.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막 이렇게 쌓여 있고 뭐 핏물을 지나간다든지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공포스럽진 않았다. 물론 공포스러움이 아예 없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사람마다 공포를 느끼는 그 어떤 어, 레벨이 다르니까. 근데 아까 살짝 보니까 아, 이거 약간 공포로 가려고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 어, 제가 이 전에 두 번째 기대 걱정거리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헬블레이드는 헬블레이드 그 특색 그대로 좀 갔으면 좋겠어요. 거기에부터 다른 요소를 가미하지 말고 헬블레이드 이 세누아의 어떤 그 스토리를 유저가 느낄 수 있으면 됐지, 그 외에 어떤 공포스러운 요소를 넣는다든지 뭐 갑툭튀 이런 거, 그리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오픈 월드 그런 거 좀 안 넣었으면 좋겠고, 어, 공포는 어, 공포 게임을 만드는 어, 그리고 공포 게임을 어, 아이피로 가지고 있는 회사가 하면 돼요. 예? 뭐 많잖아요. 뭐 바이오하자드도 있고 뭐 또 뭐 있죠? 뭐 아웃라스트도 있고 뭐 많잖아요. 그런 공포 게임 그런 공포 즐기면 돼요. 근데 자꾸 이런 어떤 이런 부분 이런 여러 가지 게임들이 아, 저게 좀 괜찮은데 저걸 좀 넣을까? 이거 좀 넣을까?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섞어서 잘 되는 경우를 제가 잘 못 봐가지고 그래요, 요즘에. 그래서 어, 세누아의 전설 헬블레이드 투는 원래 헬블레이드 원에서 어, 유지했던 그 스타일, 그 어떤 그 정도의 공포, 공포, 아 공포도 아닌데 하여튼 뭐 공포라고 쳐요. 그 정도의 공포만 유지하면서 세누아가 겪는 어, 그 어떤 절망과 세누아의 어떤 정신적인 어떤 문제점, 문제점, 정신적인 어려움, 그 어려움을 어떻게 보면 이 게임의 핵심으로 계속 유지되면서 어, 세누아의 스토리가 좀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공포 게임은 아, 공포 게임이 따로 있어요. 예, 그거 하면 돼. 물론 뭐 잘 만들면야 좋지. 근데 아, 요즘 섞어찌개가 그렇게 맛있게 나오진 않더라고요. 자, 그 헬블레이드 투에 대한 그, 어, 트레일러를 같이 봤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기대하는 거 세 가지, 걱정하는 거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뭐 다른 분들은 어, 어떤 걸 기대하고 있는지, 어떤 걸 걱정스러워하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어, 뭐 제가 생각하는 기대, 기대셋, 걱정셋 말고도 다른 부-, 다른 요소들도 있겠죠. 근데 아마 저하고 좀 비슷, 비슷하지 않을까. 사실 개인적으로 이 헬블레이드 투의 걱정거리 세 개를 뽑아내기가 참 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개인적으로 굉장히 그 전작을 만족스럽게 플레이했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 유튜브 채널에 몇 안 되는 리뷰 영상을 제가 제 나름대로 공들여서 편집해서 올린 것만 올리, 올릴 정도로 어, 굉장히 제 헬블레이드 원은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 있고 재밌었던 작품이어가지고 헬블레이드 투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어, 제가 그 트레일러 마지막 부분에 말씀드렸듯이 <clears throat> 이 개발사가 닌자 시어리예요. 닌자 시어리는 어, 엠에스 인수됐죠. 인수돼서 사실 닌자 시어리에 대해서 할 말이 많아요. 닌자 시어리가 데메크 만들고 뭐 이렇게 뭐 이것저것 게임 만들다가 결국 이제 그 저쪽 어, 엠에스 쪽으로 넘어갔는데, 어, 닌자 시어리가 조금 더 이런 헬블레이드 쪽 계열 말고도 할 수 있는, 어, 재밌는 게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역량이 높은 회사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헬블레이드 투가 조금 좀 큰 성공을 해서, 예, 앞으로도 좀 게임 개발을 조금 다양한 영역의 게임 개발을 해서 조금 이제 양질의 컨-, 양질의 게임들을 많이 만들어줬으면 하는 개인적인 또 바람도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그 헬블레이드 투, 세누아의 전설 헬블레이드 투에 대한, 어, 트레일러 감상, 그리고 제 개인적인 기대셋, 걱정셋 한 말씀 드려봤고요. 혹시 다른 기대거리 또 걱정거리가 있다면 댓글로 한번 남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도 되게 궁금하네요. 네, 그러면 이상 마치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트레일러 가지고 기대셋, 걱정셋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재 게임방이었습니다.